꾸미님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거쳐왔던 직업, 그리고 제가 직업을 바꿀 때 했던 생각들, 네, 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음, 단순히 뭐 더 좋은 일, 더 나쁜 일이 있는 건 절대 아닌 것 같고, 저에게 맞는 일, 제가 잘할 수 있는 일, 제 삶의 궁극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제게, 제가 저에게 필요한 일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공무원을 이제 할 때 사기업을 다니다가 공무원을 이제 준비하게 되었었는데, 그 사기업도 제가 굉장히 원해서 들어갔던 거고 들어가기 힘들었던 미국계 회사였거든요. 네, 그래서 준비도 정말 많이 했고, 예, 어학연수도 갔다 왔고, 영어가 유창하면 유창할수록 좋아서 영어 공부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회사를 그만두고 공무원 준비를 할 때 엄마께서 어른들은 막 사주 이런 거 믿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러 가셨나 봐요. 근데 이제 시험운이 안 좋다. 그래서 그만두면 안 된다. 공무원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듣고 오신 거예요. 그럼에도 이제 그만두고 준비를 한 거죠. 그리고 일 년 만에 붙었는데 뭐 진짜 시험운이란 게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 그러한 시험운을 커버하는 노력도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그때. 그래서 아, 노력으로 커버되는 운이 있구나라는 거를 네, 깨달았거든요. 정말 열심히 했었어요, 그때도. 그래서 저도 이번에도 저를 믿고, 그리고 앞에 선례들을 믿고 직장을 그만두고 이제 의원면직을 하고 세무사 시험을 준비하게 된 거죠. 네, 저를, 저의 노력을 믿은 것도 있었지만 이전에 저도 이제 유튜브 같은 영상을 보면서 회사 다니다가 전문직 합격하신 분들, 그리고 그만두시고 의대 가신 분들, 이런 분들의 사례를 보면서 저도 정말 큰 용기를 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꼭 세무사에 합격해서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용기를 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의원면직을 고민할 때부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유튜브를 시작한 저의 목표도, 목표 중에 하나도, 아, 내가 꼭 합격을 해서 정말 꿈과 용기를 드리고 싶다. 많은 분들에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이 유튜브나 온라인 매체 자체가 범위가 이제 한정되어 있지 않잖아요. 네, 비단 저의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좀 더 멀리 계신 꾸미님들께도 제가 용기를 드릴 수 있겠다는 점에서 시작하게 되었고, 그래서 꼭 합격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문구 중에 하나가 내가 꿈을 이루면 나는 누군가의 꿈이 된다 거든요. 저도 다른 분들이 꿈을 이루는 과정을 보면서 저도 꿈을 키웠던 것처럼 저도 꼭 꿈을 이뤄서 다른 분들에게 그러한 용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희망과 용기를. 네, 그래서 제가 공부하기 힘들 때도 다이어리에 적었던 문구 중에 하나가 내가 꿈을 이루면 나는 누군가의 꿈이 된다 였었어요. 네. 그래서 어, 저는 사기업 다니다가 공직 다니다가 다시 이제 세무사를 하게 되었는데, 음, 저는 오히려 공직에 가서 더 깨달은 게 이러한 공직보다 이런 시장에 더 맞는 성향을 갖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저의 장점으로 시장에서 제가 제공, 고객들에게 제공하는 가치에 대해 평가받고, 그리고 피드백 받고, 그리고 다시 수정해 나가고 그런 과정에서, 과정을 좀 큰 스트레스를 받아 하기보다 좀 그러면서 성장하는 과정을 좀 좋아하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공직보다 좀 더 시장에 적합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세무사를 준비하게 되었고요. 음, 네. 사람들 각각 맞는 니즈를 찾아내고 그 니즈, 제가 저의 장점과 제가 가진 역량으로 이 사람의 니즈를 채워주고 그리고 보상을 받고 이런 과정을 저는 예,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네, 공직을 그만두고 세무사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공직, 어떻게 공직을 그만두고 아니면 병행을 하면서 세무사 시험을 준비할 만큼의, 음, 그런 동기부여? 어떠한 것이 그렇게 동기부여가 되었냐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예, 질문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한 실행력이 어디서 나오는지에 <laughs> 대해서 질문해 주신 분도 계셨어요. 그런데, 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은 일, 나쁜 일은 절대 없고 다 각자 필요, 사회 구성원으로서 그리고 사회가 돌아가는데 각자 다 일들이 다 필요한 일들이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저와 가장 잘 맞는 일을 선택하는 건데, 어, 제가, 저는 공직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이란 것을 깨달았을 때 이게 저한테 추진력이 되었어요. 앞으로 남은 인생이 살 날이 더 많고 지금 살 날보다 앞으로 살 날이 더 많은데, 음, 내게 맞지 않은 옷을 입고 내가 몇십 년을 살아가면 과연 난 행복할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저의 대답은 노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도전하게 되었고 실행하게 되었어요. 앞으로 살 날이 더 많은 제게 좀 더 저와 맞는 옷을 입혀주고 싶어서 좀 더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서 네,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 생각보다 도전했을 때 큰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저도 처음 도전 굉장히 무섭고 처음에는 어머 어떻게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 거지? 처음에 사기업 그만두고 공무원 준비할 때도 헉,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그리고 공무원 의무직하고 제가 세무사 시험 준비할 때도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걱정이 앞선 것도 사실이었거든요. 물론 결과론적으로 결과가 났기 때문에 제가 후회하지 않는, 않을 수도 있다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그만두고 그 정도의 용기와 결심을 가지고 노력을 하면 어떠한 방향으로든 제가 깨닫거나 제가 얻는 보상이 있거든요. 그리고 결과로 보상이 주어지기도 하고요. 합격이라는. 그 외에도 음, 최소한 후회는 안 남는 것 같아요. 제가 대학교 때 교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가, 한 교수님께서 이제 자녀도 이제 낳으시고 이제 연세가 있으신데, 어, 대학교 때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가 유학을 갈 기회가 있으셨다고 해요. 좋은 기회였었는데 그 당시 그냥 현실적인 여건 때문에 포기를 하셨다고 해요. 근데 그 부분이 아직도 후회와 미련이 남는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나름 안정과 이제 현실적인 요건을 따져서 지금 선택을 하신 건데, 물론 어떤 게 더 옳은 선택인 건 없는데, 저도 제가 그 나이가 됐을 때 어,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고 싶었어요. 결과가 나던 나지 않던, 제가 합격을 하던 불합격을 하던, 만약에 그냥 이대로 공무원을, 공무원으로 쭉 생활을 했을 때 나중에 내가 아, 그때 한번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도전해 볼 걸이라는 그러한 후회와 미련을 제 인생에 남겨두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제 인생에서 지금 시점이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 음, 그래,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도전과 최선이었던 것 같아요. 도전해보고 최선을 다하는 거. 이 두 가지가 있으면 인생에 큰 후회와 미련은 남는 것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민하시고 망설이시는 꾸미님들도 한번 이 도전과 최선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꾸미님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